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이번 주는 김돈곤 청양군수와 함께 청양형 농업정책과 출산 장려정책에 대해 얘기 나눠보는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스튜디오에 김돈곤 군수 나와 있습니다. 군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농업 발전이 청양군정 제일 순위 목표라고 얘기하신 적 있으십니다. 그만큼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계신데요. 먼저 전국 최초로 시행되는 농산물 기준가격 보장제부터 얘기 나눠볼까요?
아마 이제 소비의 트렌드가 전에는 아주 보기 좋고 정말 막 그런 농산물을 원했다면 지금은 이제 안전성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보통 친환경을 안정적으로 농산물을 생산하려면 삼 년 내지 오 년이 걸리거든요. 그동안에 실패할 확률도 있고 많은 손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 친환경 농산물을 재배하는 그런 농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농산물별로 가격을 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생산비의 적정 이윤, 그 다음에 도매시장 가격, 또 학교급식 가격 등등을 고려해서 매월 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우리가 정한 기준 가격 이하로 떨어질 경우에는 보존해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아마 그렇게 되면 우리 친환경 농산물을 재배하는 농가들이 상당수 늘어나지 않겠냐, 저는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예.
농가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청양에서 생산된 농산물 품질을 군수님이 인증해 주신다고요?
예, 많은 자치단체에서 품질 인증을 실시하고 있는데 대개는 다 실패를 했거든요. 그 이유는 관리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 청양군은 좀 차별화하려고 그래요. 우선 다섯 개 단계로 저희들이 나눠서, 어, 차별화할 그런 계획인데, 첫 단계는 깨끗한 환경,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제초제, 세 번째는 생산 이력제, 네 번째 안전성 검사, 다섯 번째 품질 관리거든요. 예를 들어 안전성 검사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삼백이십 종 정도의 농약 잔류 검사를 할 겁니다. 그리고 또 품질 관리를 제대로 해서 여기에 통과되는 농산물에 대해만 군수가 품질 인증해주는 그런 제도로 가려고 합니다. 아마 그렇게 된다면 소비자들이 청양군 농특산물 마음 놓고 아마 구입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농업정책에 이어 최근에는 최고 수준 출산 장려금으로 전국적인 주목을 받고 계신데요. 어떠한 이유로 장려금을 대폭 인상하셨나요?
예. 예. 젊은 부부가 아기를 낳아서 가장 부담스러운 게 아마 양육비 아니겠나 싶어요. 에, 어떤 분들은 출산 장려금을 더 준다고 해서 아기를 많이 낳겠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실제 전 부모가 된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우리가 다섯째 아이 이상을 낳았을 경우에는 어, 삼천만 원씩을 좀 지급을 할 그런 계획이거든요. 이것저것 다 합해서 우리가 아기를 낳아서 청양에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까지 맞을 때 한 일억 한 육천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그거를 다 우리 행정에서 부담을 해준다 생각하면은 아마 청양에서 아기 낳아서 잘 키우는 것도 보람이 아니겠냐, 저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군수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 간추린 소식입니다. 청양군이 청년정책위원회를 구성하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위원회는 앞으로 청양군 청년정책 기본계획 수립과 정책 시행을 위한 관련 사업의 조정 및 협력에 관한 사항들을 협의합니다. 청양군이 이천이십일 간판 개선 사업 국민디자인단을 구성했습니다. 내년에 시행되는 간판 개선 사업은 관내 백열 개 업소, 오 개 광고 이백칠십일 개소를 대상으로 실시됩니다. 청양군 보건의료원이 만 십이 세 이하 어린이, 임산부 사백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접종기관은 청양군 보건의료원과 김성호 내과의원, 신세계의원, 대정의원 등 위탁의료기관 세 개소입니다. 청양군은 농업에 종사하는 인구가 절반이 넘는 지역입니다. 발전을 위해서는 주민 여러분의 꾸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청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